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다른 제사들과 달리 화목제에 대해서는 좀 더 시간과 또 내용들이 할애되어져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더 보면서 여러분 어떠세요? 하루를 지나시면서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또는 나는 왜 이리 부족할까? 또는 나는 왜 이리 힘들까? 나는 왜 이리 무거울까? 여러분, 이런 마음과 중심들이 더 많아서 왠지 짜증스럽고 불평이 나고, 또는 자꾸 원망이 되고, 또 나를 탓하든 누구를 탓하든 그런 탓함들이 생기면서 위축되기도 하고, 또 비교되고 열등감이 또 사로잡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우울해지고, 여러분, 그럴 때가 많으십니까? 아니면 이 화목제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감사제잖아요. 근데 감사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너무 감사하니까 뭔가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화목제를 보시면 다 커요. 그렇죠? 제물 자체가. 그래서 함께 나누는 거예요. 나를 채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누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풍성하고 내 안에 감격이 있고 감사가 되어져서 어떻게 하든 뭐 하나님께 좀 드릴 게 없나? 그리고 좀 나눌 게 없나? 이런 중심이 내게 많은가? 아니면 자꾸 걷어치우고 싶고 쪼개고 싶고 찢어버리고 싶고 그런 중심이 많은가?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이 화목제라고 하는 말씀 앞에서 나의 중심을 잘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제사이겠다라고 또 깨달아지니, 요즘 나는 어떤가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요즘 나는 불평이 많고 탓이 많고 왠지 열등감에 사로잡히고 우울해지고 이런가? 아니면 그냥 참 사소한 것임에도 너무 감사가 되고 감격이 되어져서 자꾸 왠지 뭐라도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거예요. 찬양 한 소절이라도 그분께 올려드리고 싶고, 그냥 한마디 말이라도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라고 그분께 내 감사의 고백들을 올려드리고 싶은지. 그러다 보니 여러분 어때요? 내가 감사가 되고 채워지면 항상 우리에게 되어지는 일이 주변이 돌아봐지잖아요. 예, 주변이 돌아봐져요. 그래서 내 시선과 내 물질과 내 시간들이 그 누군가에게 이렇게 흘려보내고 나눌 수 있을 만한 그래서 경험해본 바 그런 것 같아요. 많이 있어도요, 되어지는 일이 많아도 내가 하나님 그분의 풍성한 가운데 거하지 못하면 항상 부족한 것 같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볼 때 내가 잘 되어지는 것 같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그래요. 근데 내 안에 하나님 그분의 은혜가 풍성하게 되어지게 되면 참 없는 것 중이에요. 예, 자꾸 나누고 싶고 흘려보내고 싶고, 그래서 참 별것 아닌 것 같은 내 삶이 누군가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살리는 그런 삶 가운데 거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니 이 화목제를 앞에 두고 내 중심과 내 마음과 내 지금 삶을 그냥 그대로 잘 살펴보는 것도 우리에게는 말씀이 말씀하시는 바가 크고 또 놀랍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화목제에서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잘 좀 마음에 담아야 될 말씀이 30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화제물은 화목제를 드릴 때 이제 태워 올려 드릴 거 아니겠어요? 그죠? 제물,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예. 그리고 가슴을 가져와야 된다. 그리고 그는 요제로 삼고, 요제와 그제는 제사 드리는 제사장들의 태도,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제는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온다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해 보이죠. 화목제는 의무제가 아니죠. 선택적으로 내가 드리는 제사입니다. 자원하여 드리는 거죠. 너무 감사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어떤 거죠? 감동을 놓치지 않는 거죠. 예, 감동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감사도 붙잡는 것입니다. 예, 작은 감사도 붙잡는 것이고, 그리고 그냥 너무 참 감사하다 입술로 고백할 수 있으나 또 그런 감동들을 붙잡고 주님께 가져가고, 그럴 때 쑥 우리에게 하나님 그분께서 생각나게 하는 그 어떤 일과 사람들에 대하여 또 나의 시간과 나의 것들을 나누는 것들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화목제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지만 어때요? 제사장들의 가정과 그들의 자녀와 가정을 돌볼 만큼의, 그죠? 그런 제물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 여러분, 주시는 이런저런 작은 감동들을 여러분과 제가 놓치지 않는다면 그 감동을 놓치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나를 채우고 나를 받고 싶어 하나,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누군가를 채우고 싶어 하시고 또 누군가를 살리고 싶어 하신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여러분 내게 주신 재능과 은사와 크지 않으나 소소한 내 정성과 내 물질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채우시고 누군가를 살리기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요한 1서 말씀에 가면 어떻습니까? 너희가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거나 섬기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나를 어떻게 사랑하고 섬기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거. 야, 길 가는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이 나에게 대접한 거다라고 하시니, 여러분 작은 냉수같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소소한 감동들이 우리에게는 울컥울컥 찾아올 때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럴 때 그런 감동들을 잘 붙잡고 주시는 감동을 따라 섬기고 나누게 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쁨이 되겠어요. 야, 드디어 제가 내 마음을 알고 그리고 내 마음을 받는구나 라는 거죠. 자녀를 넷을 키워보니까요, 아마도 여러분 글쎄요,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자녀는 자녀이지 않을까. 과연 아비나 어미의 마음에 반의 반이라도 그들이 이해하고 쫓아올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참 아비의 마음을, 어미의 마음을 이해해서 여러분 내 삶 속으로 들어와 내 삶의 무게의 어느 정도, 내가 해야 되는 어느 정도의 일들을 그냥 알아서 자원하여 가져가서 이건 제가 할게요 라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지 않는 듯해요. 시켜도 잘 감당해 주지 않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작은 감동만 툭 던져도 그 감동을 탁 받아서 그 감동을 가지고 너무 인생을 잘 살고 잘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은행의 계좌에 재정이 채워지기는 원하나 하나님의 감동이 내 안에 채워지는 것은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지난밤에 나눴던 말씀처럼 우리는 은혜도 여러분 조절해서 받으려고 하는 이런 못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과하게 은혜가 오는 것들은 너무 과한 부담이 온다는 학습된 경험들에 따라 여러분 너무 큰 은혜도 별로 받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 이 작은 감동도 줄 때 이 감동들이 어떻게 내 삶에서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잘 쓰임 받겠는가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화목제 말씀을 이렇게 7장에 정리해가면서 또 여러모로 깨닫게 되어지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감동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을 통해서 우리를 쓰시고 우리 주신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오늘도 말씀에서 기도에서 또 이 하루를 살아가며 그냥 스치는 바람 속에서도 주시는 감동들이 있을 때 여러분 그 감동을 따라 순종하는 자꾸 걸음으로 쫓아가시게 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딱 쓰시기에 편하게 생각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들이 있을 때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볼 때가 있어요. 진짜 성도들의 삶, 목사님들의 삶 이렇게 보면서 참 그렇네 라고 인정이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는 많은 성도님들, 집사님, 권사님들 중에도요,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면 그냥 그 감동대로 아까워하지 않고 그 감동대로 쓰고 그 감동대로 흘려보내고 그 감동대로 헌신하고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재정을 맡기시고 그리고 삶을 맡기신다. 여러분 감동에 인색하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감동으로 감동을 낳아야지. 이 감동에 인색해지면 여러분 주시던 감동도 안 와요. 왜냐하면 더 이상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감동을 쓰시고 감동을 나누시고 그 감동으로 아멘 하시고 감동에 빠른 자가 되시면 하나님께서 더 큰 감동으로 여러분과 저에게 허락하셔서 그 감동대로 쓰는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화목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동일시라고 그랬죠. 그리고 죄의 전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양이 죽는데 이 소가 죽는데 내가 죽는 거죠. 그래서 내 죄가 다 전가되어져서 내 죄만 죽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죽죠? 죄를 드리는 내 존재 자체가 죽는 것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 화목제를 통해서 정말 내가 죽어 하나님의 감동이 내 안에서 그대로 살아 역사해서 그 주시는 감동대로 내 삶으로 순종하고 살아내어지는 그런 은혜가 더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라고 하는 이 말씀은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내가 나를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가져가는 거죠. 여러분 내가 전적으로 다 주의 것이라고 가져가는 이 사람이 여러분 그 스치는 감동 그거 안 붙잡겠어요? 그 스치는 감동에 순종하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한 장을 큐티책을 넘겨보시겠어요? 묵상 간증을 좀 펴보세요. <clears throat> 보세요. 중요한 것이 뭔지 좀 보십시다. 저는 자기 주관이 없고 귀가 얇아 사람들의 말을 쉽게 받아들이곤 했습니다. 이게 뭐지요? 자기를 보는 거죠. 여러분, 감동을 잘 받아내시잖아요. 그러면 뭘 해라 라고 하는 감동 이전에 내 죄를 보게 하시는, 내 삶을 보게 하시는 감동에도 이게 익숙해지고 인식해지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말입니다. 나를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제가 저를 정말 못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저를 완고하다고 다 생각하고 있는데 나는 한 번도 제가 완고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다른 사람에게 이 말을 했더니 정말 어이가 없어 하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완고하면서 그게 그렇게 완고한 줄 몰랐다고요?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따라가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양육을 받을 때, 목장에 모일 때 항상 이 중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이 목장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나를 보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뭐 우리가 솔직히 대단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대단히 의롭거나 뭐 진실하거나 정직하거나 솔직히 그러지 않잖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나를 볼 수 있는 그 어떤 말을 할 때 뭐 그리 발끈할 거 있습니까? 솔직히 기분은 좀 나쁘죠. 근데 여러분, 정말 그게 약이 되던데요. 정말 그게 약이 되던데요. 예, 정말 그게 약이 돼요. 그러니 자기를 보는 게 안 되면 자기 죄를 보는 것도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자기가 객관화되어서 자기를 보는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정말 빗장을 열고, 마음의 빗장을 열고, 여러분 정말 그런 사람들에게 밥 사주는 사람이 저도 되고 여러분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나를 보게 해주는 뼈아픈 그 한마디를 하는 사람에게 밥을 사줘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었어요. 이렇게 되어서 꽁 해가지고 두고 보자. 예, 예, 지는 안 그런가? 지는 나보다 더 하면서. 여러분, 저는 자기 주관이 없고 귀가 얇아 사람들의 말을 쉽게 받아들이곤 했습니다. 자기 객관화, 자기를 보는 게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자기를 보니까 자기 죄를 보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안 보이는데 자기 죄가 인정이 되겠냐고요. 그러니 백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를 볼 수 있는, 근데 다른 사람의 그 사람의 자기를 볼 수 있게 하는 게 얼마나 기도 끝에 그리고 은혜 끝에, 그리고 여러분 십자가는 뭐예요? 지혜고, 지혜는 뭐예요? 타이밍이에요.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거든요. 여러분 십자가는 지혜예요. 그리고 지혜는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이 타이밍은 정말 내가 은혜로 채워졌을 때 뭐 화난다고 짜증난다고 그냥 쏟아내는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지혜로운 타이밍을 가지고 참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흘러내려가며 때로는 저와 여러분이 누구에게 들리는 말들을 통하여 자기를 잘 볼 수 있는, 그리고 자기 죄가 인정이 되고 자기가 인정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보는 것이 되고 자기 객관화가 되어지고 자기 죄를 보는 거. 여러분 그렇게 되어지니까 네 번째 줄 보세요. 그렇게 소통이 안 되던 저희 부부는 한 교회 공동체 속해 말씀으로 각자 자기 죄를 보면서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자, 혼자 믿는 사람들 힘들어할 거 없어요. 각자 자기 죄를 보면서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러죠. 그럼 나는 혼자 믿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겠다 천만에요. 제가 묵상을 따라가는 수많은 평신도들을 많이 접해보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둘일 때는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반반 나누어져서 되지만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방법은 놀라우셔서 나 혼자 믿을 때, 자녀들이 믿지 않고 엄마 혼자 믿을 때는요, 4인 가족이 3인 가족이 받아야 될 은혜를 다 그냥 몰아주셔서 여러분 4명 5명을 업고 감당할 만한 은혜가 부어지는 것을 날마다 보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10년째 20년째 남편이 외도 중인데도요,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 자리를 지키고요, 감사하고 감격하며 이 아내의 자리와 엄마의 자리, 이 가정을 지키는 하나님이 쓰시는 통로가 되어지는 것들을 수십, 수백, 수천의 사람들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 쫄지 마세요. 나는 혼자 믿어, 나는 힘들겠다. 아니요, 몰아주세요. 아멘 하십시다. 몰아주십니다. 몰빵해 주세요. 예, 그러니 절대 우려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이런 표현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그리고 몇 년 후 다섯 번째 줄이요. 하나님은 딸의 조울증 사건으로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고 산 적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재앙이고 고통이고 이런 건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내 삶을 이야기하고 내 삶을 해석하고 있습니까? 이분처럼 하나님은 딸의 조울증 사건으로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건들이 그냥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신 사건이다 라는 시선과 믿음이 생긴 거 아니겠어요? 이걸 우리는 사건을 구속사적으로 해석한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날아가 다 떨어지는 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우리에게 닥치는 이런저런 사건들은 하나님 그분의 손 안에 있는 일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이 구속사적으로 해석되어지는 게 맞죠. 하나님은 딸의 조울증 사건으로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그 밑에 좀 내려가시다 보면 큰 따옴표가 있죠. 문제 해결만 바라지 말고 먼저 말씀으로 해석해야 한다. 예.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 이 딸을 아웃리치를, 이게 단기 선교예요. 단기 선교를 보내면 은혜 받고 하면 이 딸이 해결받으리라. 그리고 막 어떻게든 그 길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런 시간들을 앞두고 이 딸이 더 힘들어하고 이런 일 저런 일들이 생기더리는 거죠. 근데 목장에서 무슨 권면이 있었어요? 자꾸 문제 해결만 바라는 그런 신앙생활 이제 좀 내려놓고 좀 이 사건이 왜 왔는지 해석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우리가 주제 큐티를 배울 때 모든 말씀 앞에 뭘 붙이죠? 왜? 예, 왜? 여러분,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삶의 사건들 앞에 왜란 단어를 붙이셔서 하나님 앞으로 가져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를 향했던 원망의 화살과 탓의 화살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나를 묵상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내 죄와 내 삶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 하나님은 이 사건을 내게 허락하셨을까? 이게 문제 해결만 바라는 것이 아니고 내 삶에 일어난 사건들을 말씀으로 해석해내는 첫 번째 출발점이 되어지죠. 아, 하나님은 왜 오늘 이 사건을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그러면서 여러분, 내 삶의 사건과 현실 안으로 하나님을 초청하고 말씀을 초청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이 사건을 보고 나를 보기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분이 그렇게 문제 해결만 바라지 않고 말씀으로 자신을 해석해 보니까 이분이 깨달은 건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시간편대로 딸을 치료하려고 했던 자기 자신의 불신앙이 있더라는 거예요. 야, 나는 왜 맨날 내 시간표대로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며 살아왔을까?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는 이 신앙. 그래서 여러분, 뭐라고 딸한테 얘기한 거예요? 아빠는 너의 뜻을 존중하겠다. 십자가는 지혜고 지혜는 타이밍입니다. 그 말에 그냥 딸이 주섬주섬 짐을 싸서 그 다음날 아웃리치를, 단기 선교를 떠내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화목제물은 자기 손으로 가져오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것과 34절을 보십시오. 연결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33절도 사실은 그 말씀이기도 한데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그랬죠. 34절도 보시면 그의 자손에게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게 헌든 가슴하고 뒷다리예요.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그랬어요. 36절을 보세요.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자, 이걸 조금 해석해보고 적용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화목제를 앞에서 나눌 때 평신도는 없다 그런 거 기억나시죠? 평신도는 말을 쓰면 안 돼요. 평신도는 없어요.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고, 그리고 레위기적인 입장에서 볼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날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기에 그때부터 우리는 다 하나님께 직접 예배할 수 있는 제사장이라고 하는 영적 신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니, 오늘 화목제 중에서 제사장과 그의 아론 자손들에게 돌리는 이 뒷다리들, 가슴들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 34절, 36절의 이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의 해당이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35절을 보세요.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한 날. 또 뭐가 나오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 여러분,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날은 언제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세례를 받던 날. 그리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예수가 나의 구주요 주님이라고 인정되고 시인되던 날, 그날 저와 여러분이 기름 부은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것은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을 살피시겠다는 그분의 약속이고, 아멘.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이고, 아멘. 함께 하시겠다, 입히고 먹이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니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니 여러분, 작은 감동도 놓치지 마시고 감동에 헌신하십시오. 감동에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화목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여러분의 날이 될 수 있기를, 매일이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분이 살피시고 책임지시고 함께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있어서 나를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 수십, 수백, 수천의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해서 마지막 구절이 좀 의미가 있어 보여요. 마지막 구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못 박는 거죠. 말뚝을 박잖아. 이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 그것도 시내 산에서. 그러니 딴소리 하지 마라. 토달지 마라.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 하셨으니 하나님이 책임질 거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래요. 그러니 정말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 그날 말씀 앞에 설 때, 그날 예배 앞에 설 때 들리는 선포되는 말씀마다, 하나님 읽는 말씀마다 큐티하는 말씀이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고 음성이라는 사실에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감격이 있기를 도와주옵소서. 이게 정말 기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매일의 묵상 중에 깨닫게 하시는 그 깨달음과 그 스치는 감동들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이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해서 여러분, 이 하루가 그 말씀을 살아내느라 너무 분주하고 바쁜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했고 큐티는 했고 들었으나 여러분, 그것은 한 거고 형식적으로 종교적으로 내 삶은 그것과 관계없이 그냥 또 살아가고, 이 삶이 아니라 말씀이 기반되어져서 말씀이 나침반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방향이 말하는 대로 내가 가는 거죠. 예. 그래서 말씀이 방향이고 말씀이 오늘 그 말씀이 내 방법인 거예요. 그 말씀대로. 그리고 그 말씀이 내 방식인 거죠. 매일 그날의 말씀이 내 삶의 방향이요, 방식이요, 방법이요, 내용이요, 절차가 되셔서 여러분 그 매일의 말씀을 그날의 삶 속에서 잘 적용하고 살아내는 그런 날마다의 삶이 감사제가 되고 서원제가 되고 화목제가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자기 손으로 하나님께 가져가